우와! <laughs> 간다 로켓. 오, 아이 가짜지롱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간다. 아. 간다. 간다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간다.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오호 간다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간다. <laughs> 아이고 재밌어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간다. 아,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가자. 음, 갈까 말까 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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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